청담동 명품관 VIP 라운지에서 한 직원이 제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10년째 이곳에서 일하는데요. 진짜 부자와 부자인 척하는 사람을 가방 하나로 구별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별하냐고 물었더니 그녀의 대답이 놀라웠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절대 들지 않는 가방이 있어요? 그런 가방을 든 사람은 대부분 허세예요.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난 3개월간 관찰했죠. 강남의 호텔 라운지, 성수동 고급 레스토랑, 한남동 프라이빗 갤러리. 그곳에서 진짜 부자 50명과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 50명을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자산 10억 이하 그룹의 80%가 로고가 크게 박힌 가방, 화려한 장식의 가방, 계절과 안 맞는 무거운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반면 자산 100억 이상 그룹 90%가 로고 없는 심플한 가방, 관리가 완벽한 깨끗한 가방, 몸에 딱 맞는 적당한 크기의 가방을 들고 있었죠. 돈이 많아도 품격이 없으면 부자로 보이지 않습니다. 돈이 적어도 품격이 있으면 부자로 보입니다. 한 재벌 2세 부인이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는 평생 같은 스타일의 가방만 드세요. 화려하지 않지만 누가 봐도 진짜 부자예요. 그녀가 이어서 한 마리 뼈를 때렸습니다. 가방으로 부자인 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부자들은 그런 가방 절대 안 들어요. 오히려 가난해 보이거든요. 혹시 당신도 모르는 사이 부자가 절대 들지 않는 가방을 들고 계시진 않나요? 그 가방이 당신을 가난해 보이게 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품격 없어 보이게 만들고 있다면 오늘 제가 공개합니다. 진짜 부자들이 절대 들지 않는 가방 5가지. 이건 단순히 비싸고 싼 문제가 아닙니다. 품격의 문제입니다. 300만원짜리도 천박해 보일 수 있고 3만원짜리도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5분 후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왜 어떤 사람은 부자로 보이고 어떤 사람은 가난해 보이는지. 그 비밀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너무 젊어 보이려는 가방입니다. 20대의 감각을 억지로 들고 다니면 오히려 나이 들어 보입니다. 얼마 전 강남의 한 카페에서 목격한 장면입니다. 60대 중반의 여성이 형광 핑크색 미니백을 들고 들어오셨어요. 가방에는 커다란 리본 장식과 반짝이는 스터드가 가득했죠. 젊어 보이려는 노력이 역설적으로 나이를 더 강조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젊음을 흉내 내려 할수록 진짜 젊음과는 멀어집니다. 미니백의 알록달록한 로고, 과한 체인 장식과 형광빛 컬러, 큐빅이 주렁주렁 달린 참 장식, 캐릭터가 그려진 아동용 같은 디자인. 이런 가방들이 당신을 배신합니다. 나는 나이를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스스로 광고하는 꼴이 되는 거죠. 부자들은 나이를 숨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나이에 맞는 우아함을 선택합니다. 프랑스의 한 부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60살의 우아함을 갖고 싶지 20살의 발랄함을 훔치고 싶지 않다.
60대의 품격은 20대가 흉내 낼 수 없듯이 20대의 발랄함도 60대가 따라할 필요가 없습니다. 각 나이에는 그 나이만의 아름다움이 있으니까요. 나이는 숨기는 게 아니라 품격으로 완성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70대 여성 CEO가 있습니다. 그분은 항상 깊은 브라운 컬러의 가죽 가방을 드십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누가 봐도 고급스러워 보이죠. 한 번은 제가 물었습니다. 왜 항상 비슷한 스타일의 가방을 드세요? 그분의 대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나는 가방으로 나이를 속이지 않아. 대신 나이의 품격을 보여주지. 해결 팁을 알려드릴게요. 컬러는 부드럽게, 형태는 단정하게. 화려함 대신 조용한 존재감이 남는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추천 컬러는 베이지, 카멜, 네이비, 와인, 초콜릿 브라운. 이런 컬러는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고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 가방은 나이를 감추는 도구가 아니라 나이를 빛나게 하는 액세서리입니다. 두 번째는 너무 커서 짐가방처럼 보이는 가방입니다. 수납이 많을수록 인상은 무너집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자주 보는 광경입니다. A4 용지 두 장을 나란히 놓은 것보다 큰 가방. 그 안에는 우산, 보조 배터리, 약통, 물병, 간식, 수첩. 마치 이사를 가는 것처럼 모든 걸 담고 다니시는 분들. 필요 이상으로 큰 가방, 팔꿈치를 덮을 정도의 사이즈. 이런 가방을 들면 전체 실루엣이 주저앉아 보입니다. 키 160cm의 여성이 40cm가 넘는 가방을 들면 가방이 사람을 잡아먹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보다 10살은 더 들어 보이죠. 마음이 불안할수록 우리는 많은 걸 담으려 합니다. 그런데 가방이 무겁다는 건 삶이 무겁다는 뜻이에요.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불안이 클수록 소지품이 많아진다고. 혹시 필요할까봐라는 불안이 가방을 점점 무겁게 만듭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지난 한 달간 그 많은 물건 중 실제로 사용한 건 몇 개나 되나요? 부자들의 가방이 작은 이유. 그들은 필요한 것만 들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언제든 필요한 걸 살 수 있다는 여유와 자신감이 있기 때문이죠. 제가 만난 한 재벌가 부인은 손바닥만 한 클러치백 하나만 들고 다니셨습니다. 가방이 너무 작지 않으세요? 라고 묻자 이렇게 답하시더군요. 불필요한 짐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불필요한 관계도 정리할 수 있어요. 큰 가방의 또 다른 문제. 자세가 무너집니다. 한쪽 어깨가 처지고 걸음걸이가 무거워지고 표정까지 피곤해 보입니다. 가방의 무게는 곧 마음의 무게입니다. 해결 팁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당장 가방을 비워보세요. 정말 필요한 것만 남겨보는 겁니다. 여유가 생기면 사람도 가벼워집니다. 그 이상은 짐, 그 이하는 불편합니다. 가벼운 가방을 든 여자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인생을 걷습니다. 세 번째는 관리되지 않은 가방입니다.
닳은 손잡이에 까진 페인트, 벗겨진 모서리와 찢어진 안감, 흐릿해진 로고와 얼룩진 가죽, 더러워진 안감과 끊어질 듯한 지퍼. 가방은 주인의 습관을 담습니다. 명품 매장에서 일하는 친구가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 가방 상태를 보면 돼. 아무리 비싼 에르메스 버킨백도 관리되지 않으면 싸구려가 됩니다. 반대로 시장에서 산 3만원짜리 가방도 깨끗하게 관리하면 30만 원처럼 보입니다. 가죽보다 더 중요한 건 손의 습관이에요. 가방을 함부로 바닥에 놓는 사람, 비 오는 날 그냥 들고 다니는 사람, 먼지 묻은 손으로 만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가방은 금세 낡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 낡은 가방이 주인을 대변합니다. 부자들이 가방을 대하는 태도. 그들은 가방을 닦는 시간을 자기 관리의 의식으로 여깁니다. 매일 아침 가방을 닦으며 오늘 하루를 정돈합니다. 일본의 한 기업가는 매일 밤 10분씩 가방을 닦는다고 합니다. 가방을 닦는 것은 마음을 닦는 것이라며 깨끗한 가방에는 정돈된 삶이 담깁니다. 가방 관리는 단순히 물건을 아끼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내 물건을 소중히 다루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도 소중히 다룹니다. 시간이 흘러도 새 것처럼 보이는 건 가방이 아니라 주인의 품격입니다. 가방 안쪽에 향수를 살짝 뿌려두세요. 가방을 열 때마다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 그 향기가 당신의 시그니처가 됩니다. 네 번째는 계절과 어울리지 않는 가방입니다. 한여름 38도 폭염에 두꺼운 스웨이드 가방, 한겨울 영하 10도의 얇은 린넨 토트백. 고급스러움은 계절감에서 시작됩니다. 계절을 무시한 가방은 아무리 비싸도 어색해 보입니다. 여름의 해변에서 겨울 부츠를 신은 것처럼, 겨울 스키장에서 샌들을 신은 것처럼 부자연스럽고 답답해 보이죠. 부자들은 계절마다 가방을 정리합니다. 옷보다 먼저 계절을 바꾸는 게 가방이에요. 봄이 오면 가벼운 소재로, 가을이 오면 깊은 컬러로. 그들은 계절의 변화를 가방으로 표현합니다. 계절을 아는 사람이 타이밍도 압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의 삶과 맞지 않는 가방입니다. 은퇴했는데 여전히 무거운 서류 가방, 운동을 하지 않는데 늘 스포츠백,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데 캐리어 같은 여행 가방. 지금의 내 삶과 대화하지 않는 가방은 결국 나를 어색하게 만듭니다. 50대 주부가 딱딱한 서류 가방을 들고 70대 할머니가 대학생 백팩을 메고 은퇴한 남편이 출근용 브리프케이스를 들고 이런 부조화가 사람을 늙어 보이게 합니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부자들은 지금의 나와 대화하는 가방을 듭니다. 예전의 나도 남의 시선도 아닌 현재의 나를 위한 선택이죠. CEO였던 시절의 가방이 아니라 지금 할머니인 나에게 맞는 가방. 커리어우먼이었던 때가 아니라 지금 주부인 나에게 어울리는 가방. 가방은 과거가 아닌 현재를 담는 그릇입니다. 한 은퇴한 교수님의 이야기입니다.
30년간 들던 가죽 서류 가방을 버리고 편안한 캔버스 크로스백으로 바꾸셨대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자유로워요. 가방을 바꾸니 인생도 가벼워진 것 같아요. 하루의 리듬에 어울리는 가방 하나면 충분합니다. 과거의 영광을 가방에 담지 마세요. 현재의 행복을 가방에 담으세요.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보너스 팁도 알려드릴게요. 품격 있는 사람들의 가방 습관 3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가방 속 정리 습관입니다. 가방 안이 단정해야 마음도 단정해집니다. 부자들의 가방 속을 들여다보면 놀라울 정도로 정돈되어 있습니다. 파우치로 소품 정리, 지갑은 항상 같은 위치, 쓰레기는 즉시 처리, 영수증은 따로 보관. 가방 속이 어지러운 사람은 인생도 어지럽습니다. 두 번째는 한 손에 드는 여유입니다. 가방을 들지 말고 품듯이 드세요. 꽉 쥐지 말고 살짝 걸치듯이. 서두르지 말고 여유롭게. 당황하지 말고 우아하게. 가방을 드는 손끝에서 그 사람의 여유가 보입니다. 세 번째는 자주 닦기보다 조심히 들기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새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건 주인의 태도입니다. 비 오는 날은 비닐 커버, 먼지 많은 곳은 보관함 활용, 집에 오면 제자리에 보관. 가방을 대하는 태도가 인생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이 나이에 뭘 그렇게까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방이 더 중요합니다. 20대는 젊음으로 커버하지만 60대는 품격으로 승부해야 하니까요. 제가 아는 78세 할머니가 계십니다. 재산은 많지 않지만 누구나 그분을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왜일까요? 깨끗하게 관리된 15년 된 가방, 계절마다 바꿔두는 두 개의 가방, 몸에 딱 맞는 적당한 크기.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방은 내 인생의 마지막 자존심이야. 이것마저 포기하면 정말 늙은이가 되는 거지. 진짜 부자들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그들은 나이가 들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신경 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으니까요. 품격은 나이가 들수록 빛난다는 걸. 며느리 앞에서, 손주들 앞에서, 친구들 앞에서 당신이 들고 있는 가방이 당신의 인생을 말합니다. 화려한 가방? 이분은 아직도 허영이 있구나. 너무 큰 가방? 불안해서 모든 걸 쥐고 있구나. 낡은 가방? 자기 관리를 포기했구나. 하지만 깔끔한 가방을 든 당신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저분은 정말 품격 있으시네. 진짜 부자 같아. 오늘 집에 가시면 가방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이 가방들이 지금의 나를 제대로 표현하고 있나? 나를 초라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나? 내 나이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나? 필요 없는 가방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딸에게 물려준 명품 가방? 돌려받지 마세요. 며느리가 사준 젊은 가방? 정중히 거절하세요.
유행 지난 화려한 가방, 미련 없이 버리세요. 대신 당신의 품격에 맞는 가방 하나, 당신의 일상에 맞는 가방 하나, 당신의 계절에 맞는 가방 하나. 이 세 개면 충분합니다. 기억하세요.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품격 있게 가진 사람입니다. 3만원짜리 가방도 관리하기에 따라 300만 원처럼 보입니다. 300만 원짜리 가방도 잘못 들면 3만 원처럼 보입니다. 나이 62 넘으면 가방이 곧 당신입니다. 교회에서, 병원에서, 모임에서 사람들은 당신의 가방을 봅니다. 그리고 판단합니다. 이분은 여전히 젊으시네. 정말 품격 있으시네. 진짜 부자 같으시네. 아니면 왜 저렇게 늙어 보이실까? 좀 초라해 보이시네. 부자인 척 하시는구나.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세월은 얼굴에 주름을 만들지만 가방은 품격을 만듭니다. 72 되어도, 82 되어도, 92 되어도 올바른 가방 하나가 당신을 10년은 젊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가방으로 증명하는 당신의 품격을 진짜 부자처럼, 품격 있는 시니어처럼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가방은 좋은 인생의 증거입니다.